응.
아이롱 하잖아요.
어.
한번 빗질하고
빗질하고.
한번 열 주고 여기서 한번 말잖아요.
어. 어.
말고 나올 때 이제
어.
그 동글동글 내려오는 게 일정하지 않아요.
어. 일정하지가 않아.
그래서 꺾일 때 여기가 한번 확 꺾여갖고 안 이쁘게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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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왜 그러냐면은 네가 정확하게 이게 90도로 안 들어가서 그래. 90도로. 그러니까 머리카락은 90도로 뺐는데 네가 아이롱을 말 때 45도 들어가서 그렇다고.
그럼 90도로 들어가면 만약에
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당겨봐봐, 머리를. 맨 위에 머리 해봐봐.
맨 위에 머리야?
어, 맨 위에 머리 해봐봐. 맨 위에 머리 잡고
어.
해봐봐. 지금 들어갈 때 봐봐. 네가 지금 거기 들어가잖아. 지금 봐봐봐. 전체적으로 90도가 뭔지 알아?
어. 그걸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핀셋으로 밑에서 위에까지 5cm만 잡아봐봐.
흰색을 위해서 5cm?
핀셋으로 그러니까 이거 위에를 아니, 머리가 지금 되게 위에부터 아래까지 길게 잡았잖아.
요거요? 네.
길게 잡았잖아.
음, 네.
이해를 못하겠니? 이만큼을 떼어서 넘기라고. 얘를 하지 말고 얘만 해보라고. 이거 핀셋을 고정시키라고. 핀셋을 고정 시키고 걔네만 말아봐. 그럼 걔 90도가 어디야? 내가 가르쳐줬지.
여기?
그래. 그러면은 아이롱 어떻게 들어가야 돼?
어, 이렇게?
아, 그게 지금 벌써 이렇게 지금 각도가 이렇게 됐잖아, 머리가. 그러니까 90도가 뭐냐면은 봐봐.
이걸 세우란 말이야? 응.
위에 머리랑 여기 이 머리 있잖아. 이 머리랑 이 머리랑, 응?
네.
아이롱이 똑같이 들어가야 돼.
네.
아이롱이 똑같이 들어가야 된다고.
네.
그러니까 각도를 네가 지금 이렇게 눕혀 들어갔잖아. 한번 말아봐봐.
네.
말아봐봐. 그치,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 원래. 정확하게 하려면. 웨이브가 예쁘게 나오려면. 근데 네가 평상시에 말아봐봐.
어,
평상시. 어.
평상시는 그냥,
그치, 그렇게 들어가지. 나 스톱. 자, 봐봐. 위에 머리랑 아래 머리가 기장을 봐봐봐. 위에 머리, 위에, 여기는 짧잖아.
네.
여긴 길지.
아,
그래서 웨이브가 틀리게 나오는 거야.
그렇구만.
어, 맞지? 그러니까 원래 웨이브를 정확하게 말고 이쁘게 말려면은 위에랑 아래랑 정확하게 90도 들어가서 세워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이쁘게 나와. 무슨 말 알겠니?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방금 머리를, 그러니까 네가 들어갈 때 아이롱을 눕혀서 들어간다고.
네.
근데 아이롱을 눕히지 말고 세워서 들어가야지 웨이브가 이쁘게 나온다는 거야.
여기 위에랑 아래랑 똑같이 90도를 맞추기 위해서.
그치, 그치. 그렇게 들어갔어야 되는 거지.
이 90도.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지 머리가 이쁘게 나온다. 그렇지. 얼마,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 할 때 그 라인에 그렇게 머리를 말고 빼면은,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해서 머리를 빼봐봐. 그래야지 머리가 이쁘게 나오겠지.
오, 오, 네.
맞지? 근데 너는 이렇게 계속 아이롱을 눕혀서 들어갔다는 거야.
그랬구나.
맞지? 오케이? 오늘 질문 끝.
매일매일 궁금해서.